모건스탠리는 보고서에서 2025년 D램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 AI 반도체 시장의 성장으로 AI 서버 및 데이터 센터에서 고용량 D램 수요가 증가되는 것. 둘째, PC, 스마트폰 재고 감소로 인하여 해당 제품 시장의 회복 조짐이 보이는 것. 셋째, 반도체 기업들의 감산 효과로 인하여 공급 조절로 가격 안정화가 되는 것을 뽑았습니다. D램뿐 아니라 모건스탠리는 2025년 2분기 중 낸드 플래시 가격이 최대 10% 상승할 것으로 전망하였는데요. 그 이유는 첫째, 반도체 기업들의 감산 효과로 인한 공급량 조절을 통한 가격 상승 유도. 둘째, 클라우드 기업들의 데이터 센터 확장으로 인한 데이터 저장 장치 SSD 및 서버 수요 증가. 셋째, 고부가가치 제품 비중 확대로 인한 3D 낸드 등 차세대 기술 개발 가속화를 이유로 들었습니다. 이렇듯 최근에 반도체의 긍정적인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면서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도 관심을 받기 시작하였는데요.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 중 주요 기업 3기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